지금 시간은 공육 시 이십육 분인데요. 저는 지금 차량으로 순창으로 이동 중에 있어요. 산 중턱이나 아주 그냥 운무 안개가 저기 지금 산 중턱을 휘어감고 있어요. 저는 오늘 이게 순창 향가 오토캠핑장으로 왔어요. 어, 저는 광주에서 여섯 시쯤에 출발해 가지고 어, 아침 라이딩을 위해서 왔거든요. 오늘 또 낮 기온이 약 한 삼십삼 도까지 올라간다고 그래서 어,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근데 주변에 안개가 아주 자욱히 끼어 가지고 거의 뭐 보이는 게 없어요. 하지만, 어, 시원한 라이딩을 위해서, 어, 지금부터 출발할 건데, 여기는 향가 유원지에서 바로, 어, 몇백 미터 떨어진 곳인데 차량 주차할 곳이 마땅치 않아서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섬진강을 따라 가지고, 어, 곡성까지 내려가서 곡성에서 다시 회귀 원점 복귀하는 라이딩을 시작을 할 건데, 자, 출발할게요. 역시 이제 아침은 가을입니다. 풀벌레 소리가 아주, 어, 듣기가 좋고요. 낮에는 또 매미가 울겠지만 아주 좋네요. 이게 과거에도 영상을 한번 찍은 바 있는데 이 길이 완전히 벚꽃나무 길이어 가지고 아주 기가 막힌데, 요즘 백일홍이, 백일홍 꽃이 너무 예쁘죠? 너무 상쾌합니다. 아, 향가 유원지 앞에 보인다. 향가 터널입니다. 그 유명한 향가 터널. 여름에는 엄청 시원하고 좋죠. 자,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갈게요. 향가 마을에서 일제강점기의 흔적을 엿볼 수 있는 곳이 두 군데가 있는데, 향가 터널과 향가 다리. 향가 터널은 일제강점기 남원 광주를 잇는 철로를 만들기 위해 이 길은 삼백팔십사 미터로서 순창 주민들을 강제 동원해서 어, 터널을 뚫고 철교 교각을 만들었다고 한다. 하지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나라가 광복이 되면서 철로를 미처 가설하지 못한 채 터널로 남게 되었다. 순창군은 폐교각 위에 상판을 놓아 터널과 연결하여 이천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 섬진강 자전거길로 조성하여, 참, 여름에 이곳, 어, 섬진강 종주할 때 이곳을 지나가면은 그야말로 오아시스를 만난 기분이죠. 엄청 시원하고 좋은데 엄청나게 끼었네. 여기는 향가 인증센터인데, 어, 저는 인증센터를 들릴 일은 없겠죠. 어, 이제 출발했기 때문에. 야, 이 다리를 못 깎였는데, 아, 이 밑에 영, 어, 이 밑에 섬진강이 지금 흐르고 있는데, 안개 때문에 뭐 거의 보이질 않아요. 아, 하하, 예뻐. 자, 이제 본격적으로 라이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라이딩은 대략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아침 일찍 출발했기 때문에 어, 복귀하는 시간도 일찍 복귀하겠죠. 지금 저쪽에는 섬진강인데 안개 때문에 안 보이죠? 아마 안개 걷히고 나면은 아름다운 섬진강이 잘 보일 건데, 그래도 라이딩은 해야 되기 때문에 부지런히 달리겠습니다. 아주 주변이 껌껌하네요. 아, 안개 때문에 고글에 아주 이슬이 맺혀가지고 더 안 보여요. 저기 가서 좀 더 고글을 좀 닦고 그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농촌 냄새가 많이 납니다. 지난주에 완도 고금도 약산 일대를 어, 돌았는데 거기도 가니까 아침에 일찍 움직이는 어민들이 많더니 여기는 이제 오늘은 농촌이거든요. 농촌에도 아침 일찍부터 아주 사람들이 분주하게 지금 이동을 해요. 섬진강 자전길에 데크길도 이렇게 많아요. 아, 요 밑으로 바로 이 밑이 지금 섬진강인데, 아, 고요하다. 요 섬진강은 구간별로 제가 어, 많이 수시로 다니는, 일 년에 한 서너 번 오는 것 같아요. 아, 이 아침에 벌써 이 사람들이 이제 물속에서, 야, 대단하다. 좀 위험스럽기도 할 텐데. 섬진강은 이렇게 아주 경치도 좋고, 아, 여름에도 좋고, 여기는 근데 겨울에는 조금 미끄럽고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 아, 일곱 시 사십칠 분, 오십 분 정도 되니까 이제 안개가 햇볕에 싹 말아 올라가는구나. 야, 이제 섬진강이 한눈에 이제 들어옵니다. 야, 아침 시간에 섬진강 라이딩이라 기가 막히네. 어, 좋다. 곡성에서 저는 옥과 쪽으로 이제 넘어갈 거거든요. 뭐 아직 좀 더 남았지만은, 아, 참 라이딩 참 멋있다.
저 위에는 지금 물안개가 하늘로 올라가는 모습이거든요. 자, 아, 달이 저 산 위에 딱 걸터 앉아 있네. 음, 완전히 아침 햇살에 제대로 비치는구만. 저는 지금 이제 곡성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여기는 금곡교입니다. 곡성으로 해서 옥과로 갈 거거든요. 곡성에도 이렇게 메타세퀴아길이 엄청 기네. 이것도 크네. 기차마을답다. 기차같이 만들어 놨네. 아, 곡성 기차마을의 트레이드 터널입니다. 아, 아, 곡성이 참 아름답다. 멋있다. 이 천이 그런데 좀 엄청 지저분하구나. 아, 아침 너무 이른 시간이라 안에 들어가 봐야 특별한 것도 없을 것 같고. 아, 저 앞에 곡성역입니다. 시가지인가 보구나. 시내, 아, 여기가 시장이구나. 아, 그런데 아침이라 문이 하나도 안 열렸네. 아, 곡성 읍내를 지나서 옥과 쪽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어린이 대축제. 이곳이 옥과 쪽으로 가는 그 괴티재? 왜 괴티재? 아, 이 길이 아주 차도 엄청 다니네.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십삼 분인데 아침 시간이라 일과 시작해가지고 아, 힘들어. 엄청 덥네.
야, 이 괴티재 아주 엄청 기네. 그래도 갓길이 넓어가지고 그거 하나 좋네. 와, 괴티재 이제 넘어왔습니다. 아, 시원하다. 야, 그동안 힘들었던 거 보상받자. 아, 저는 순창 쪽으로 갑니다. 옥과 순창. 아, 옥과 저 뒤에 산도 되게 멋있네. 쌀이꽃입니다. 옛날에는 가을 되면은 어, 월동 준비하는데 김장하는 거하고 어, 기름, 쌀이 월동 준비 삼 대 요소였을 것 같아요. 빗자루를 안 만들면은 겨울에 눈을 못 치우기 때문에 아주 필수적이었던 겁니다, 이게. 그런데 지금은 쌀이를 전혀 필요가 없으니까 길거리에 아주 그냥 많네. 아, 이게 우치고개라는데 엄청 빡세구만. 아, 지금 이제 거의 목적지에 다 왔습니다. 예, 오늘 라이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열 시 삼십사 분에 도착했어요.